안녕하세요, 옴니뷰입니다. 오늘 두 번째 차량 충북 청주에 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신규 오픈한 중고차 매매단지입니다. 어, 메가트럭에 오늘 설치를 하러 왔고요. 윙바디 차량이고 이게 윙이 구조가 또 일반 차량이랑 좀 달라서 윙 안쪽에 작업 방식이 조금 달라질 것 같습니다. 자, 설치할 제품은 옴니뷰 엔에스 포 쓰리디 around view 오 채널 적재함 카메라, 옵션 카메라 추가해서 그렇게 설치를 의뢰를 해 주셔서 그렇게 작업 진행을 해 드리려고 지금 열심히 작업 중에 있습니다. 카메라는 다 안착을 했고요. 지금 이제 배선 작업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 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 각관을 타공해서 그 원래는 시공을 해 드렸었는데 보시다시피 각관이 안 보여요. 그래서 이 부분만 알루미늄 배선 몰딩 처리하고 중앙에 있는 윙 쪽에서 들어오는 배선만 이렇게 알루미늄 배선으로 몰딩 처리를 하고 가운데 중앙 각관에 타공을 해서 지게발이, 지게발이나 물건이 짐 실을 때 찍는 일 없도록 해드리기 위해서 각관을 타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타공을 해서 최대한 보이지 않는 부분으로 설치를 해드려야 에이에스 때문에 저희를 보실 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간섭 없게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가운데 타공한 거 보이시죠? 좀 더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배선 들키지 말라고 콜게이트로 이렇게 안전하게 회전해서 막아 놓기도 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타공을 해서 이렇게 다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카메라, 적재함 카메라하고 그런 거 다 안착이 되면 다시 한번 더 촬영해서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루에 두 대씩 하려니까 힘드네요. <laughs> 아, 세월을 이기지는 못하는가 봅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오십이라 아, 힘드네요. 그래도 안전한 운행을 위해서 열심히 around view 홍보도 하고 저희 옴니뷰 제품 많이 홍보도 하고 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 주시고요. 다음에 이제 다음 영상은 이제 카메라 안착돼 있는 거 그거 다 설명드리고 작동 시나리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적재함 안쪽에 그 카메라는 실내를 촬영할 수 있도록 이렇게 브라켓 사용해서 카메라 부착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적재물이 실렸을 때 뭐 적재물이 안전하게 잘 있는지 뭐 그런 거 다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자, 작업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공차 보정하려고 이렇게 포-, 패턴을 앞뒤로 다 펼쳤습니다. 아, 역광 때문에 패턴이 잘 안 찍혀서 살짝 그늘이 햇빛이 덜 비, 역광이 좀 덜 비출 때 캡처를 했습니다. 캡처를 해서 지금 공차 보정 진행을 하고 있고요.
카메라 설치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방 카메라는 후드 가장 상단에 이렇게 설치 잘 됐고요. 사이드 카메라는 차량 총 길이의 중간에 되는 위치에 최상단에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잘 이쁘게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원래 달려있던 사제 후방 카메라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를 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잘 설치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오른쪽 카메라도 차량 총 길이의 중간에 최상단에 이렇게 설치를 해 드렸습니다. 적재함 안쪽에 옵션 카메라 추가한 거 그거는 제가 영상으로 담지를 못했어요. 일단 선 빼는 작업과 작업하는 과정하고 그런 것만 제가 영상에 담았는데, 이따 그 공차 보정 다 끝나고 나면 적재함 내부가 어떻게 촬영이 되는지 그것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차 보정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어, 앞뒤로 깔려있는 패턴들을 보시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똑바로 잘 정렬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쪽은 지금 역광 때문에 삼각형이 잘 안 보이는데, 자, 보정할 때 약간 역광 들어올 때 캡처를 했기 때문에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공차 보정이. 그러니까 주행 중이나 정차 중일 때 요 view mode 버튼 스위치 차 모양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다섯 가지 view mode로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왼쪽 평면 view, top view, 그리고 top view 플러스 우측 평면 view, 그리고 rear bird view, 그리고 요거는 실내 적재함, 적재함 카메라입니다. 네, 적재함 카메라고 이렇게 그 적재함 전체를 한 번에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게끔 넓은 화각으로 되어 있는 카메라로 이렇게 설치를 다 해드렸고요. 어, 작업등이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이시면 이 옵션 카메라 추가하셔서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카메라 자체가 화각이 백구십 도예요. 백구십 도이기 때문에 이 끝에다 달아 놓으면 모든 영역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옵션 추가하셔서 실내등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시면 이렇게 추가하셔서 작업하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제 작동 시나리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좌측 깜빡이를 켜시면 좌측 bird view가 이렇게 나오고요. View mode 버튼 스위치 누르시게 되면 살짝 끌어당겨서 보여주고, 한 번 더 누르시면 평면 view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우측 깜빡이를 켜시면 좌측이랑 동일하게 bird view가 나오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살짝 끌어당겨서 또 한 번 눌러주시면 평면 view, 이렇게 세 가지 view mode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각 트리거 신호마다 세 가지 view mode가 다 적용이 돼 있으니까요. 그냥 비상 깜빡이 누르시면 이렇게 bird view 나오고요. 한 번 더 눌러주시면 평면 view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는 top view가 왼쪽에 있던 top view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뒤에 후방view 화면이랑 top view가 이렇게 보시, 보실 수가 있고, 또 view mode 버튼 눌러주시면 bird view로 볼 수가 있고, 이렇게 후방 풀화면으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러가지 view mode로도 적용 가능하신 around view 옴니뷰 NS four 쓰리디 around view 설치 작업 다 완료가 됐고요. 리모컨으로는 녹화되어 있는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플레이 버튼, 플레이리스트 들어가시면 원하시는 시간 날짜 선택하셔서 OK 버튼 눌러주시면 예, 녹화되어 있는 동영상이 사분할로 녹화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백구십 점 오 도의 넓은 화각으로 앞뒤 좌우 전체 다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거의가 아니죠. 사각지대가 없죠. 사각지대가 없이 촬영이 가능, 가능하다는 점, 그것도 장점이라면 엄청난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OK 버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풀화면으로 화면이 바뀝니다. 풀화면으로 바뀌고요. 예, 커서, 우측 커서 버튼을 누르면 이건 전방 화면이고 후, 후방 화면, 그리고 얘는 좌측, 우측, 이렇게 해서 각 채널마다 풀화면으로 다 확대해서 보실 수도 있다는 거, 그거 안내해드리, 안내해드리면서 이제 자, 저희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아침 일찍부터 와서, 어, 같이 고생해주신 저희 팀원들, 팀원분들한테도 감사 인사 말씀드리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